네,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제의 말씀은 오병이어의 기적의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많은 무리가 모였는데 그들을 가르치셨습니다. 네, 가르치다 보니까 날이 저물었고 날이 저물다 보니까 이들이 배가 고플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주라고 하니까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어떻게 사다 먹입니까? 저희가 돈이 없습니다. 라고 합니다. 이제 이백 데나리온이라 하면 일 데나리온이 그때 당시 노동자 하루 품삯이니까 한 이백 일 분량 정도, 뭐 십만 원이면 한 이천만 원 정도 되겠네요. 한 이천만 원 정도에 우리가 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삼십팔 절에 너희에게 떡이 몇 개가 있는지 가서 봐라. 잘 한번 살펴봐라. 라고 하니 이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나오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음, 푸른 잔디에 앉게 하십니다. 근데 이 모습이 어, 시편 이십삼 편의 모습을 연상시키죠. 시키죠. 푸른 잔디 위에 사람들을 백 명씩 오십 명씩 앉게 하시는 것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무리들을 그렇게 이끌어 가시면서 축사하시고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하시고 떡을 떼어 줍니다. 그때 당시에 떡을 떼어주는 사람은 어, 주인이나 가족의 어른이 식사를 알릴 때에 그렇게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떡을 떼어주시는 것은 예수님이 주인으로서 잔치를 베풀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들로 예수님이 주인이 된 그 무리의 잔치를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상징적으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나타내는 것이지요. 그렇게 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먹고 어, 열두 강줄이나 남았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이 시작이 됐는데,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그러니까 그렇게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고 나서 남자들만 오천 명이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만 오천 명, 이제 뭐 한 이만 명 된다라고 추정을 하는 것이죠. 남자만 오천 명이니까요. 그런데 재촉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정치적인 메시아로 보고 왕으로 삼고자 했기 때문이죠. 많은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 모인 무리들이 아, 생각을 한 거죠. 저분을 어, 왕으로 삼으면 우리가 배고프지는 않겠구나 하여서 그들을 왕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 말씀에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 삼으려는 줄 아시고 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고 나서 사람들이 이제 아, 저 사람이 메시아인데 어떤 메시아다? 정치적인 메시아다. 저 사람이 우리를 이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해줄, 그리고 우리를 배고프지 않게 해줄 사람이다 라고 이제 믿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보고 왕으로 삼고자 하였기 때문에 예수님이 자꾸 재촉해서 제자들을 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육적인 필요를 채우기 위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영적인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셔서 진정한 메시아가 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지, 단지 먹을 것을 주게 하고 병을 고치는 어떤 그런 육적인 구원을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서는 예수님이 보내고 사십육 절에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제자들하고도 작별을 하고 거기 모인 가르침을 받는 그 백성들하고도 작별을 하고 예수님이 하신 것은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게 됩니다. 지금 제자들은 난리가 났죠. 사람들도 난리가 났습니다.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하고 나서 그들은 영광 속에 휩싸이게 되고, 아, 이제 우리가 제대로 한 사람 따라다니는구나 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광에 스스로 이제 막 흥분하게 되어 있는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상황 속에서 그 영광에 도취되지 않으시고 오히려 기도할 수 있는 조용한 장소로 떠나가셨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왕으로 삼으려 할 때에 또 환호하고 몰려올 때 그 자리에 계시지 않은 거예요. 그 자리를 떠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신 것은 산에 올라가심으로써 이 땅에서 모든 장애로부터 해방되어 기도하기 원하신 것입니다. 어, 기도가 우리가 열심히 기도를 하기 원한다면 어떤 이러한 사소한 정신적인 산만함으로, 아, 산만함 속에서 벗어나야겠죠. 어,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이를 수 있도록 이 세상의 각종 올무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떼어놓는 것이 먼저입니다. 예수님이 무리들하고도 떨어지고 제자들하고도 떨어진 것이 바로 그런 의미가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모범이 되어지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칼빈 주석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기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외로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유일한 이제 목격자로 모시는 이제 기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을 떠나고 장소를 떠나서 하나님과 독대하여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외로움의 시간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이제 무리를 떠나서 산으로 가신 이유는 더욱 하나님께 집중할 수가 있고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 쏟을 수 있고 자신을 더욱 어, 자신을 더욱 주의 깊게 살펴볼 수가 있고 또 어, 하나님을 대하 하나님 앞에 하나님 존전에 우리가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초월할 수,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자기 자신을 초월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예수님께서 무리를 작별하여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우리도 그 마음 기억하셔서 우리가 마음이 편안할 때, 영광스러울 때, 감사할 때 더욱더 기도해야겠고, 또 힘들고 어려울 때, 어찌 해야 될지 모를 때에도 또한 그 무리를 벗어나 지금의 환경을 아, 벗어나서 더욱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시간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러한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